악취의 오명을 떨쳤던 학장천이 수질 정화가 이루어지면서 어느새 지역 주민들이 자주 찾는 곳으로 바뀌었다고 하는데요. 최근에는 지역 예술인들의 작품들이 걸려 산책하며 작품까지 감상할 수 있는 거리 미술관으로 호응이 크다고 합니다. 박철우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사상구 학장천입니다. 몇 년 전만 해도 악취를 풍겼던 학장천이 몰라보게 달라졌습니다. 수질 정화로 물길은 눈에 띄게 맑아졌고 이제는 오리떼까지 찾아오는 곳으로 바뀌었습니다. 예전과 달라진 모습에 지역 주민들의 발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
걷기 편리하고 간단하게 운동하기 좋고, 예, 뭐 이 강바람도 쐬고 좋습니다.
여기에 최근 갤러리까지 마련되면서 산책 나온 주민들은 볼거리가 하나 더 늘었습니다. 기존 강변 갤러리를 한 단계 발전시켰습니다. 특히 이곳 학장천 갤러리는 지역 예술인들의 예술작품을 전시하는 공간으로 탈바꿈해 더 눈길을 끕니다. 거리미술관은 지역 예술인들의 서양화와 문인화뿐 아니라 유명 작가의 작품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LED 조명 설치로 야간에도 산책하면서 작품을 감상하는 데 무리가 없을 정도입니다.
문화예술이 흐르는 학장천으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
이곳을 방문한 지역민들은 학장천을 산책하며 평소 자주 보지 못했던 작품을 감상할 수 있다며 좋다는 반응입니다.
요즘엔 냄새도 안 나고 이래 걷다 보니까 이래 미술 작품들도 있고 내용도 이렇게 좋고 해서 어머 하면서 이렇게 구경도 읽고 구경도 하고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. 매일매일 하면서 꼭 오게 됩니다. 학장천은.
그동안 악취로 가기 꺼려졌던 학장천이 생태하천으로 탈바꿈하면서 지역 주민들이 즐겨 찾는 곳으로 녹아들고 있습니다. BTV 뉴스 박철우입니다.